만들었어요. 거기에 이제 신부님들, 수녀님들, 또 평신도들 다 함께 모여서 어떻게 이 교회가 환경운동을 할 것이냐라고 여러 번 회합도 하고, 그러면서 또 환경 모임을 하려면 무슨 단체 이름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단체 이름도 짓자라는 그런 회합을 여러 번 했습니다. 그리고서는 이제 단체 이름을 확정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강의를 준비하기 위해서 초창기 회의록을 다 뒤졌습니다. 초창기 회의록이 지금 그때는 한마음 한몸 운동 회의록에 들어있는 거죠. 그거를 다 뒤졌더니 1991년 11월 22일 수요일 오후 3시부터 4시 반 사이에 정동 프란치스코 회관 옥탑방에서 회합을 가졌습니다. 거기서 여러 가지 안건을 나눴는데 단체 이름에 대해서 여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좀 다 빼고 요것만 이제 잘라서 제가 붙였습니다. 보이시나요?
안 보여요.
모임의 성격. 이 환경 모임은 한마음 한몸운동본부 생활실천부와 협력해서 함께하는 모임을 한다 하면서 그때 논의를 하면서 여러 이름들이 나왔어요. 번님 이름 지을 때도 여러 이름 갖고 이렇게 논의하시죠? 우리도 그랬습니다. 창조질서 모임은 어떠냐? 창조질서 보존, 완성, 회복 모임은 어떠냐? 자연 모임은 어떠냐? 새하늘 새땅 모임은 어떠냐? 무지개 모임은 어떠냐? 그리고 또 하늘, 땅, 물을 살리는 벗들의 모임은 어떠냐가 논의가 됐는데 최종 하늘, 땅, 물을 살리는 벗들의 모임으로 한다고 결정했습니다. 약칭 하늘, 땅, 물벗입니다. 이 대목에서 박수. 1991년 11월 20날 결정이 된 겁니다. 몇 년 전이죠?
33년이요.
33년 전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름을 정했으니까 심볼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떤 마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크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하늘, 땅, 물벗이라는 마크입니다. 아마 이거는 그 다음에 1992년 정도에 만든 걸로 기억이 나는데 이거는 신명호 요셉 선생님이 만드셨습니다. 디자이너신데 같이 상의하면서 이렇게 최종 선생님이 만드신 거죠. 그리고 이것의 주제는, 이렇게 만든 것의 주제는 신명기 30장 19절의 내용을 우리가 실천하는 거다라는 뜻으로 이걸 만들었습니다.
신명기 30장 19절은 성경 말씀 중에서 아주 굉장히 단호한 말씀이에요. 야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생사의 기로를 선택하라는 그런 말씀인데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아야 한다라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생명과 죽음, 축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내놓았다. 너희와 너의 후손이 살려면 생명을 선택해야 한다. 지금 우리가 창조질서를 보존하는 것은 바로 생명을 선택하는 그런 의미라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이 로고를 누가 만들었느냐 하면은 신명호 선생님이 만들었는데, 신명호 선생님이 어떤 분이시냐? 세계 성체대회 마크 아시죠? 네, 이렇게 성체를 붓으로 그린 너무나 유명한 마크죠. 이거를 만드신 분입니다. 신명호 선생님. 신명호 선생님이라고는 처음 들어보신 분들 많죠? 들어보신 분? 거의 없습니다. 네, 몇 분 계시네요. 그래서 신명호 선생님 이야기를 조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신명호 선생님이 2014년에 돌아가셨더라고요. 그러니까 10년 전이에요. 제가 신명호 선생님 이제 생각이 나서 이렇게 신명호 선생님을 소개하려고 인터넷을 뒤져봤더니 선생님 장례미사 기사가 2014년 10월 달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갑자기 10년 되셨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디자이너 신명호 선종. 보이시나요?
네.
가톨릭 디자인계에 큰 획을 그은 신명호 요셉, 서울 정릉본당, 정릉4동 보셨죠? 정릉본당 씨가 8일, 10월 8일 날 돌아가셨어요. 10년 전 어저께 돌아가셨네요. 지병인 위암으로 선종했다. 향년 57세. 신 씨는 제44차 세계 성체대회 심볼을 비롯해 네타시오 아시죠?
네.
네타시오 스티커, 전주교구 및 광주대교구 설정 60주년 기념 심볼 등을 도안한 주인공이다. 교회 내 큰 굵직한 행사 심볼과 기념 화보집 표지 디자인은 거의 신씨 손을 거쳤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홍익대 미대를 졸업한 고인은 1984년 월간 성서와 함께 아시죠? 성서와 함께 창간호 표지 디자인을 맡으며 교회 디자인계에 발을 들여놨다. 그는 천편일률적으로 딱딱했던 교계 심볼 디자인에서 벗어나 붓과 먹을 들어 그리고 한지까지 한지를 많이 줬어요. 부드러우면서도 간결한 한국체 디자인을 고안해냈다.
특히 서울 성체대회, 세계 성체대회 십자가 마크는 교황청에서도 가장 동양적 작품으로 호평을 받았다. 그는 이러한 업적을 인정받아 2003년에는 제8회 가톨릭 미술상 디자인 부분에서 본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묵묵히 교계 디자인 길을 걸어온 그는 작은 본당에서 요청하는 디자인 작업도 마다하지 않고 봉사하는 차원에서 일을 해왔다. 덕분에 가족들 생계는 늘 어려웠지만 아내 두 딸과 성가정을 이루며 화목하게 살았다. 발인미사가 봉헌된 10일 서울 강남성모병원 예식실에는 그를 추모하는 이들로 가득 차 발 디딜 틈이 없었다. 이들은 한결같이 선한 미소와 겸손한 인품, 두터운 신앙심을 지녔던 그를 기억했다. 미사 강론을 맡은 이재돈 신부는 신형제는 늘 성경책을 읽고 묵상한 뒤 작품 활동을 했고 성모님을 사랑해 묵주기도를 열심히 바쳤다며 그는 하느님 앞에 가서 자랑할 것이 많을 것이다 고 추모했다. 이어 호스피스 병동에 입원해 견디기 힘든 고통을 이겨내며 예수님 십자가 고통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것 같다고 미소 짓던 사람이었다고 말했다. 고별식 주례를 맡은 김현준 춘천교구 신부는 교회와 하느님께 이처럼 헌신적인 사람은 없을 것이다 며 우리는 비록 그를 잃었지만 그는 작품을 통해 우리에게 영원히 기억될 것이라고 말했다. 신씨 유해는 흑석동 성당 평화의 쉼터에 안치됐다. 느낌이 오시나요? 네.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디자인은 신명호 선생님의 작품입니다.